경주 경험이 있는 마필이고 나머지 여덟 마리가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하는 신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일 경주 팔백 미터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팔백 미터 금요 제주경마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세븐언더, 바깥쪽으로 칠 번 대보름, 팔 번 광명히트, 팔 번 광명히트와 칠 번 대보름이 앞서고 있고 그 뒤쪽 일 번 세븐언더가 삼 위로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 구 번 이글킹, 육 번 흑룡스타가 사, 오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칠 번 대보름, 팔 번 광명히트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번, 팔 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그 뒤쪽 구 번 이글킹과 일 번 세븐언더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칠 번 대보름, 팔 번 광명히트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합니다. 그 뒤쪽에서는 일 번 세븐언더, 이 번 주마녀, 구 번 이글킹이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계속 칠 번, 팔 번 두 마리가 선두 싸움, 일 번 세븐언더가 단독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 있는 칠 번 대보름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팔 번 광명히트는 이 위로 밀리고 일 번 세븐언더가 삼 위까지 선두 후매거리 거리차 벌어지면서 칠 번 대보름이 여유있게 앞서고 있고 팔 번 광명히트는 이 위로 일 번 세븐언더가 삼 위로 따라붙으면서 칠 번, 팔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했습니다. 팔백 미터 일 경주였습니다. 오늘 일 경주 출전마 중 여덟 마리가 오늘 경주 처음 출전한 신마들이었습니다. 칠 번 대보름, 팔 번 광명히트의 선두싸움이 결승선 통과할 때까지 이어졌고 사 코너 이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서는 칠 번 대보름의 역주가 아주 돋보였습니다. 여유있게 앞서면서 결승선을 통과했고 선두싸움 펼쳤던 팔 번 광명히트가 이 위로, 그리고 그 뒤쪽 일 번 세븐언더가 삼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그러나 칠